지금 눌림 구간에 투매에 동참하시는 분들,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눌림 구간에 코인 시장의 삼 위에 랭크된 고래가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해당 고래는 십이만 이천삼백삼십팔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고 지금 눌림 구간을 매집 구간으로 판단하고 대규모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대형 기관과 큰 손들이 지금 눌림 구간을 완벽한 추가 매수 기회로 판단하여 강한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 절대 투매에 동참하면 안되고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오를 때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히든주를 찾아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종목 발굴하고 찾을 필요 없습니다. 비학이 모두 준비했어요. 비학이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을 희망하시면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 후 정보방 신청을 남겨주세요. 웨이브, 이더리움 클래식, 질리카, 에이브, 대박 수익 적중 후 후속 히든주 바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 기조가 에프오엠씨에서 한 차례 더 확인되며 글로벌 투자시장 한 차례 눌림 구간을 만들며 하방 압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비학이 해외 crypto 전문 매체와 분석을 통해 확인해 보았으나 현재 눌림 구간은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로 인한 투매이며 오히려 상위 고래나 대형 기관들은 현 구간을 좋은 매집 기회로 판단하여 대규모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매도할 때 기관은 매수한다는 찰스다우 이론을 정확하게 추종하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투매에 동참하는 개인 투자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고래와 동참하여 매수하시겠습니까? 저 비학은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오를 때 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를 수 있는 히든코인을 매수하겠습니다. 비학을 따라오시겠다 하신다면 지금 어떤 테마에 어떤 히든주를 매수해야 되는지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며 아이이오 허용, 아이씨오 부분적으로 허용한다는 내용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내를 시작으로 글로벌적으로 하나둘씩 이 아이이오와 아이씨오를 허용해주고 있는 기조가 발생되고 있는데 여기서 아이씨오라는 것은 주식 아이피오와 같은, 쉽게 말하여 주식 공모주와 같은 개념으로 발행 초기에 투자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기존의 아이씨오 같은 경우 주관사가 존재하지 않고 사업 주체가 직접 판매하기 때문에 감사가 없고 누구라도 자금 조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사기 아이씨오가 벌어지는 사례도 세계 각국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사기, 먹튀, 이슈를 잠재울 수 있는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최초의 코인을 선점해야 됩니다. 현재 저 비학은 탈중앙화 자유조직 시스템을 이용하여 투명하고 민주적으로 아이씨오 시스템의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코인을 발굴하여 미리 매수를 진행했고 정보방에도 브리핑 드렸습니다. 사실상 아이씨오 테마를 지배할 수 있는 최초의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의 상승 가능성은 천 퍼센트가 될지 이천 퍼센트가 될지 일만 퍼센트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소한의 상승 수치가 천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엔에프티 테마가 본격적으로 형성되었을 때 해당 테마의 코인들이 몇십 배, 몇백 배 올랐던 것을 감안하면 천 퍼센트라는 수치는 상당히 보수적인 수치입니다. 이 코인 하나로 계좌 역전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새롭게 형성된 테마들은 모두 초기에 진입한 투자자만이 아주 큰 돈을 벌었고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신규 테마를 이끌 초대박 코인, 저 비학이 운영하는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평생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신 후 정보방에 입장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비학이었습니다.